안녕하세요. 물감나라 부동산티비 김용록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구십 년대 택지 개발된 인천 연수동 상가주택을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기 신도시 용적률 상향과 재건축 규제 완화에 따른 관심도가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내 좋은 입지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. 대동월드라는 랜드마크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로 연수경찰서와 연수구청 등 관공서와 남동공단의 수요 풍부한 지역 내 건물입니다. 대지 이백사십이 점 사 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면적 백사십사 점 사 제곱미터, 연면적 육백이십구 점 칠 제곱미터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, 용도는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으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이백팔십만 육천 원의 상가주택입니다. 매매가격은 이십오억 원입니다. 지층은 현재 공실이며 일 층은 두 개의 상가로, 이 층은 치과로, 삼 층은 주택 한 가구로 임대 중이며 사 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된 건물입니다. 주인 거주하며 지층 제외 보증금 일억 칠천만 원에 월 칠백이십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팔천육백사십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삼 점 칠 퍼센트의 건물입니다. 지층 임대 시 주인 거주하며 연 사 점 일삼 퍼센트의 수익률 나오는 건물이기도 합니다. 연수구 중심상업지역 앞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주거와 업무 모두를 갖춘 좋은 입지에 있는 상가주택이라는 점과 미래가치 상승 여력 충분한 지역에 있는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